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귀농 십 년차 산촌티비 김강중입니다. 산촌귀농 생생스토리 시작합니다.
아시죠? 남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그럼 지게 관련된 속담 뭐 있는지 아세요? 지게 놓고 A자도 모른다. A자, 알파벳 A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천육백구십 년에 만들어진 책 역의 유의 해라는 책에 배역자라는 이름으로 등장한답니다. 그 다음 이제 천구백칠십육 년, 천칠백육십육 년에 발간된 중보산림경제에서는 부지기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부담을 준다라는 뜻의 부지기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대량적으로 이렇게 하게 된 거는 십구 세기 후반 조선 말기 때 지게가 전국적으로 퍼졌을 것이라고 지금 학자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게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것 중에서 디딜방하고 같이 두 개가 굉장히 세계적인 발명품이다, 이렇게들 평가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 보이시는 거는 지게가 알루미늄으로 <laughs> 만들어져 있지만 주로 이제 소나무로 몸체를 만들고 다른 부분들은 참나무를 같이 쓰기도 했다고 해요. 육이오 때 미군들이 이걸 보고서 A-frame이라고 했답니다. A-frame. 그래서 아마 지게 놓고 A자도 모른다라고 했다고 한 것 같고요. 에, 보면은 육이오 때 이제 한국 노무자들이 지게를 메고 아마 뭐 부식이나 이제 탄약 같은 걸 많이 날랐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미군들은 A-frame Army라고 불렀다고도 하고요. 산간지대에서는 실은 이 다리가 좀 짧아야 됩니다. 걸, 걸리적거리지 않아야 되니까. 요건 좀, 좀, 그, 알루미늄 건데 조금 그 평야지대에서 쓸 수 있는 걸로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서 좀 걸리기도 하고 불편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요거는 이제 지게 작대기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지게를 이렇게 기울여 놓은 지게 작대기를 활용해서 사용합니다. 아, 지게, 특히 저처럼 이렇게 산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는 되게 유용한 기구인데, 아, 보통 오십 킬로그램에서 한 칠십 킬로그램, 그러니까 쌀 한 가마를 보통 잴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뭐 언감생심이죠. 에, 요 옆에 있는 저게 이제 <clears throat> 부축분 탭인데요. 농협에서 구입할 수 있는 이게 두 포대가 사십 킬로그램, 많으면 오십 킬로그램인데 저는 그 두 개 매면은 오래 걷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주로 한 포씩 그냥 빨리빨리 날, 날르게 되는, 그래서 저는 아직 초보니까요.
이제 그럼 제가 지게 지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실은 여기 와서 지게라는 걸 처음 져봤습니다. 먼저 한쪽 팔을 거는데요. 지게대에 힘을 주시고 한 무릎을 끊습니다. 저는 왼손잡이라 왼손 먼저 들어갔지요. 그 다음에 오른손 마저 멜빵에 끈을 끄고요. 그 지게대를 이용해서 짚고 일어나는 겁니다. 물론 지금은 빈 지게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게 쉽지요. 근데 이제 짐이 무겁거나 그러면 일어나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죠.
생각이 많습니다. 가끔 떠오르는 생각은 제가 첫 직장에 만났던 부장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제약 영업을 오래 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은 매일 노래 부르라면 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없는 이 발길, 이 노래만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내려오면서 잠깐 흥얼거렸습니다. 정말 정처가 없는 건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으나, 네. 이제 물 한 모금 먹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지금 들리는 건 새소리하고요. 그 다음에 옆에 계곡에서 나는 물소리. 오늘은 바람은 없습니다. 저거 보이시죠? 다, 다 두릅나무입니다. 두릅. 근데 벌써 계절이 지났죠, 두릅은. 지하철 타거나 버스 타고 퇴근하는 것보다 좀 낫지 않습니까? 어떠세요? 이게 저희 마을, 저희 산에 되게 많은데 이름은 잊어버렸습니다. 무슨 초롱인가 그런데. 파인 거 보이시죠? 그럼 멧돼지들이 판 겁니다. 멧돼지들이 뿌리를 잘 캐서 먹거든요. 저 앞부분도 쭉 보세요. 다 멧돼지가 여기까지 내려와서 판 것들입니다. 같이 살아야죠. 저한테 가끔 그런 질문하세요. 혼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무섭지 않냐고. 무서운 건 모르겠습니다. 있는 동안에 제가 여기서 한 번은 멧돼지 새끼 다섯 마리를 끌고 가는 멧돼지를 한번 봤고요. 칠백이십 미터 고지 부근이었습니다. 근데 엄청나게 그 엄마 멧돼지가 소리를 지르면서 새끼들을 다그쳐가지고 능선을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무서운 생각은 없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오겠나 하는 생각이죠. 자기 새끼 보호하는 게 더 중요하지 멀리 있는 인간 뭐 신경 쓰겠습니까? 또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마을에 사시는 분들 중에도 산에 이렇게 혼자 다니는 게 무섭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해요. 제가 다음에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신문사 생산부장 하셨던 분 여기 귀농하셔서 살고 계시거든요. 오미자 키우시면서. 근데 그분 여기 무서워서 혼자 못 오십니다. 저보고 맨날 어떻게 다니냐고 그렇게 얘기하죠. 이렇게, 이렇게 파리 비슷한 것들, 날타리들이 그렇게 달라듭니다. 아마 이제 제 얼굴에서 땀이 나고 그러니까 아마 그런 것 때문에 그러겠죠. 염분 섭취하려고 그러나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다고 생각하면 자꾸 어깨를 더 짓누르게 되죠. 요거는 노지에다가 고추 심은 모습입니다. 지게라는 걸 저는 이천십 년에 여기 인제 와가지고 처음 해봤었습니다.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차가 빠진 관계로 차를 한 대 불러서 제가 살고 있는 데까지 좀 운반을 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도와준 사람이 있겠죠. 또 다음에 그분들이 또 어려움에 빠지면 제가 좀 돕고 그래야죠. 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